오늘은 현대이지웹에서 제작한 사나래글램핑 홈페이지를 소개해볼까 합니다. 경기도 양평에 위치한 사나글램핑입니다. 큼직한 홈페이지 메인으로 글램핑장 시설들을 소개하고 있고 하단에는 객실, 비용 예약 3개 게시판 링크 연결되었습니다. 다음은 주변 관광지를 소개할 수 있는 투어 페이지입니다. 글램핑장에 놀러오시는 손님들께 주변 여행지를 소개해 줄 수 있습니다. 현대이지웹의 자랑, 객실관리 페이지입니다. 관리자가 직접 추가 삭제 수정할 수 있고 비용, 인원 등 세부적인 부분도 직접 수정 가능합니다. 급한 경우 빠르게 처리할 수 있다는 장점. 다음은 예약 안내 페이지입니다. 객실 관리에서 설정했던 금액들이 연동되어 예약 안내 페이지에 소개되어 있습니다. 전체적인 금액 그리고 분류별로 금액 확인이 가능하고 문의, 체크리스트, 유의사항, 환불 규정 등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현대이지웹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모바일 웹으로 PC보다 화면이 작아 간편하게 세팅이 됩니다. 사나래글램핑 홈페이지에 방문하는 고객님들께서 원하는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는 구성으로 디자인되었습니다. PC, 모바일까지 사나글램핑, 펜션글램핑 홈페이지 제작이 완료되었습니다. 펜션글램핑 홈페이지를 고민하고 계시나요? 홈피남에게 맡겨주세요. 15년 홈페이지 장인 홈피남이 빠르게 제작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현대 이지 웹.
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에 또 만나요.